안녕하세요. 비겐하우스 황찬웅 팀장입니다. 바로 실내를 볼게요. 세대 현관으로 들어오면 왼쪽 벽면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하였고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오른쪽에 하단 띄움 신발장이 있고 바닥은 타일로 마감하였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설치하였습니다. 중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오면 왼쪽에 공용욕실입니다. 거울장과 젠다이가 있고 샤워실이 있고요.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있고 바닥은 단차 시공하였고 논슬립 타일로 마감하였습니다. 현관 오른쪽에 첫 번째 중간방입니다. 벽면은 깔끔한 실크 벽지이고 천장은 메인등과 매립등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하였습니다. 막힘없는 전망의 창문이 있고 각방 난방 온도 조절기를 설치하였습니다. 주방과 거실입니다. 거실 아트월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하였고 소파 자리 벽면은 깔끔한 실크 벽지이고요. 천장은 메인등과 매립등, 간접 조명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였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하였고 막힘없는 전망을 볼 수 있는 통창이 있습니다. 디귿자 구조의 조리대가 있는 주방입니다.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고 화이트톤의 상부장과 하부장의 수납장이 있고요. 환기창이 있고 삼 구 인덕션이 있고요. 와이드형 싱크볼이 있고 밥솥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입니다. 천장에 전동 통풍 자동 건조기를 설치하였고요. 창문이 있고 이 구 가스렌지와 싱크볼이 있는 보조 주방이 있고요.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자리가 있고 바닥은 단차 시공하였고 타일로 마감하였습니다. 이쪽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안방입니다. 벽면은 깔끔한 실크 벽지이고 천장은 메인등과 간접 조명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하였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하였고 막힘없는 전망의 창문이 있고요. 각방 난방 온도 조절기를 설치하였습니다. 슬라이딩 문이 있는 드레스룸을 볼게요. 창문이 있고 화장대가 있고요. 넉넉한 크기의 시스템장을 설치하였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거울장과 젠다이가 있고 환기창이 있고요. 샤워기가 있고 욕조를 설치하였고요. 비데를 설치하였습니다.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벽면은 깔끔한 실크 벽지이고 천장은 메인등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하였고요. 막힘없는 전망을 볼 수 있는 통창을 시공하였고 각방 난방 온도 조절기를 설치하였습니다. 계단을 통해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넓은 크기의 복층입니다. 성인이 걸어다니기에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높은 층고입니다. 이쪽 공간에는 난방 온도 조절기가 있고 시스템장을 시공하였고요. 싱크대가 있습니다. 슬라이딩 문이 있는 넓은 화장실입니다. 거울장과 거울이 있고 샤워기가 있고요. 환기창이 있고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마감하였고요. 욕조를 놓아도 될 정도로 넓은 화장실입니다. 복층 통창을 열면 루프탑 테라스가 나옵니다. 넉넉한 크기의 테라스이고요.
막힘없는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경기도 광주시 퇴촌에 있는 복층 신축 빌라를 보셨습니다. 퇴촌에서 가장 저렴하지는 않지만 가성비 좋고 잘 나온 구조의 복층 빌라입니다. 퇴촌 시내를 도보 이용 가능해서 생활 인프라도 좋은 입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